자, 31번입니다. 자, 정사각형 모양 시트지가 두 장. 자, 정사각형 모양 시트지가 이렇게 두 장 있습니다. 근데 색깔도 같아요. 색깔도 같답니다. 그런데 직각 이중사각형 시트지는 색깔이 모두 다르답니다. 이건 색깔이 다 다른 거예요. 자, 창문에 붙이는 겁니다. 자, 정사각형은 모두 같은 거니까 여기에 붙이든 여기에 붙이든 순서 상관없이 같은 겁니다. 그냥 이게 한 가지인 거예요. 그래서 4개 중에 2개 붙이니까 6가지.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거 다 그려봤습니다. 6가지죠. 자, 정사각형 시트지는 별로 걱정이 없습니다. 근데 뭐가 문제야? 얘가 문제야. 얘가. 자, 여기 4조각이니까 붙이는 경우는 4, 3, 2, 1, 424가지죠. 그런데 이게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4가지가 나와요. 자, 이 모양, 위아래 같은 모양, 위아래 얘와 반대 모양, 얘와 반대 모양. 그 다음 위에는 이 모양이지만 아래는 반대 모양. 그 다음에 반대 모양이고 위는 이 모양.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렇게 그림이 나뉩니다. 그래서 여기를 4개 붙이는 것은 총 4팩 24가지. 왜? 4가지가 다 다르니까 A, B, C, D 4개를 나열할 방법 4팩 24가지고 그 모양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4가지 붙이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자, 정사각형 붙이는 거 6개, 그 다음에 직각형 삼각형 붙이는 거 24개. 그런데 모양이 4가지. 그래서 총 576가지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거 한번 그려보세요.